사업 흥성을 위한 기도. 아버지의 법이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게 밤낮으로 되새기며 어김없이 성심껏 실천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앞길이 열려 모든 일이 주님 뜻대로 이루어지리이다. 웃음과 환성은 무죄를 기뻐하는 사람들의 것이 아니옵니까? 야훼는 높으시다. 그를 섬기는 사람에게 평화 있으라. 늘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들의 것이 아니옵니까? 하느님은 우리의 힘, 우리의 피난처, 어려운 고비마다 항상 구해주셨으니 우리 걱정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리니 착한 사람 망하도록 절대로 버려두지 않으시리이다. 이제 다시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하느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성령이 우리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정의의 오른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느님은 당신의 착한 자식들 하는 일이 다 잘 되어 나아가기만을 원하십나이다. 아멘.